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김기남 부회장 미래를 향한 엄청난 발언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평일의 마지막 날이고 주식시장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 주의 주식시장의 마지막 날인 만큼 어떤 모습으로 이번 주를 마무리 지어줄지 매우 궁금한 것 같습니다. 요즘 하루는 오르고 하루는 내리고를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는데요. 언제쯤 시원한 슈팅이 나올지 매우 궁금한 것 같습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는 어느 누구도 슈팅이 언제 나올지를 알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싼 가격에 매수를 많이 해놓고 잠복해 있으면 슈팅이 나오는 날을 맞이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날을 위해서 꾸준히 장기적으로 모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옥중에 있는 관계로 삼성전자의 현재 최고 사령탑은 김기남 부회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겠는데요. 물론 김기남 부회장이 옥중에 있는 이재용 부회장과 긴밀히 소통을 하고 있겠지만 현장에서 바로 들려오는 이슈는 김기남 부회장에게 바로 보고가 될 테고, 그 다음 그 정보를 취합하여 옥중에 있는 이재용 부회장에게 거의 실시간으로 보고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김기남 부회장과 박재완 이사회 의장이 오는 십칠일로 예정된 주주총회를 앞두고 주주들에게 서한을 보내서 올해 사업계획과 관련한 청사진을 제시하였는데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시큐리티 등 미래를 대비한 역량을 하나씩 갖추면서 다가올 미래를 착실히 준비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이런 한마디가 너무나 든든할 수 없고 삼성전자는 완벽하게 준비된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사회는 인공지능, 자율주행, 로봇이 대세를 이루는 시대이고요. 이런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반도체입니다. 전 세계에서 반도체를 가장 잘 만드는 기업이 바로 삼성전자이고요. 삼성전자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있어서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김기남 부회장은 이천이십일 년 포스트 코로나의 새로운 질서가 시작되는 중요한 시기라며 회사의 미래로 점찍은 사업에 보다 주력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이 구상을 이미 실행으로 옮기고 있는데요. 지난해 말 조직 개편을 통해서 빅데이터 센터, 로봇 사업화 태스크포스 등 신사업을 담당할 조직을 최고 경영자 직속으로 만든 바 있습니다. 김기남 부회장과 박재완 의장은 이것에 대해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삼성전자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것이라며 미래 준비에 첫 발을 내디뎠다라고 평가를 하였습니다. 서한에는 준법과 안전경영에 대한 의지도 담았는데요. 김 부회장과 박 의장은 현장 중심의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준법 문화를 정착하고 산업재해 예방이라는 사회적 요구에도 적극 부응함으로써 신뢰받는 백년 기업의 기틀을 마련할 것이라고 강조를 하였는데요. 앞서서 지난해 이월 삼성 외부의 독립적 준법 경영 감시기구인 준법감시위원회가 출범하여 일 년간 활동하였고, 삼성 내부적으로도 compliance 팀을 씨이오 직속으로 격상하여 이사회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올해 주주총회에서 주당 천오백칠십팔 원의 특별배당 결정에 따른 십삼조 천억 원 규모의 결산배당 지급을 승인하고 임기 만료 예정인 사내외 이사에 대한 연임과 신규 선임 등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번 주총은 이백십사만여 명으로 급증한 소액 주주들의 관심을 높이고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온라인 중계도 하게 되는데요. 김 부회장과 박 의장은 코로나십구로 주주총회 참석이 어려움이 예상된다며 작년부터 도입한 전자투표를 활용하여 의결권을 행사해 주시고 온라인 중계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하였습니다. 주주서한은 오는 십칠 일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릴 제오십이 기 정기주주총회를 앞두고 주주들에게 지난해 경영성과와 더불어 주요 안건과 올해 역점을 두고 있는 사업계획 등을 사전에 알려주기 위한 것인데요. 지난해의 경우엔 김 부회장 단독 명의로 작성이 됐으나 올해는 박 의장의 이름도 서한에 기재가 됐습니다. 지난해 이월 박 의장이 삼성전자 사상 최초로 사외이사 출신 이사회 의장을 맡은 이후 처음으로 공식 서한을 통하여 주주들에게 인사를 건네는 셈인데요. 먼저 김 부회장과 박 의장은 지난해 경영실적에 대해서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매출 이백삼십칠조 원, 영업이익 삼십육조 원으로 전년 대비 매출은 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십 퍼센트 성장하는 성과를 달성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메모리 사업은 서버 모바일, 고용량 제품과 같은 차별화 제품 판매 확대로 시장 리더십을 더욱 공고히 했다면서 시스템 반도체 사업은 이유브이 극자외선, 공정 양산 확대 등 미래 성장 기반을 다졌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세트 사업에는 첨단 기술을 탑재한 플래그십 스마트폰, 혁신적인 폴더블 폰, 그리고 새로운 큐엘이디 티비와 비스포크 가전 등을 선보이며 프리미엄 리더십을 굳건히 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 년 회사의 브랜드 가치는 인터브랜드 평가 기준 육백이십삼억 달러로 글로벌 오 위를 달성하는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환경과 사회가치 제고 등을 포함한 이에스지 경영 본격화 및 준법 경영을 위한 노력도 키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미국, 유럽, 중국 지역의 모든 사업장에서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 사용을 추진했다는 목표를 달성했고요. 향후에도 삼성전자는 온실가스 저감 노력 등 장기적인 관점에서 환경에 대한 노력을 계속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협력사를 지원하는 한편 알앤디 노하우를 통하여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용 주사기 제조업체들을 지원하며 코로나십구 팬데믹 위기 극복에도 앞장을 섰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오는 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제오십이 기 정기주주총회를 개최하는데요. 이번 주주총회에서는 김기남 부회장을 비롯하여 김현석 가전부문 대표이사 사장, 그리고 고동진 아이엠 부문 대표이사 사장 등 삼 인의 사내이사 재선임 안건이 처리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온라인 주주총회 생중계도 제공할 계획인데요. 온라인 중계를 시청할 주주들은 오는 칠 일부터 십육 일까지 사전 신청을 진행한 뒤에 한국예탁결제원을 통하여 미리 의결권을 행사하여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김기남 부회장 미래 향한 엄청난 발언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우상향이다. 어사무 까자 까자 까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